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두중국어 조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HSK 2급 3부분, 독해 3부분부터 4부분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부분은요, 총 5문제로 이루어져 있어요. 문항수 5개고요. 어떤 유형이냐? 일치하면 O, 틀리면 X, OX 퀴즈 같은 문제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예시를 보시면, 자, 现在是11点30分，他们已经游了20分钟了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문장이 하나 끝났어요. 자, 지금은 11시 반입니다. 그들은 이미 수영을 20분간 했어요. 여기서 끝났고, 여기 밑에 별표 옆에 또 문장이 있어요. 他们11点10分开始游泳. 그들은 11시 10분에 수영을 시작했다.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일치하니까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 마킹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예시. 我会跳舞. 나 跳舞. 그렇죠? 춤을 출 수 있어. 但跳得不怎么样. 그러나 춤추는 정도가 어떠하다? 아, 不怎么样이라고 돼 있어요. 뭐냐면 보통이다 혹은 별로 좋지 않다. 그런 내용이에요. 不怎么样. 그런데 별표 밑에 어떤 문장이냐면 我跳得非常好라고 돼 있어요. 자, 非常好와 不怎么样은 일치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X. 그렇죠? 그럼 X에다가 마킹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풀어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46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읽어봐야겠죠? 我昨天去外面买了个新手机. 자, 저는 어제 밖에 나가서 새 휴대폰을 샀습니다. 와, 여기서 숫자가 나와요. 금액이 나오고 여기도 금액이 나왔으니까 여기에 조금 포인트를 줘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950多块钱. 그렇죠? 950여 위안. 그러니까 950위안이 조금 넘는 거예요. 그렇죠? 不贵, 비싸지 않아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那个手机不到 1000元. 저 휴대폰은 1000위안이 되지 않는다. 자, 여기서 不到를 아셔야 돼요. 不到는 뭐뭐에 이르지 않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일치하기 때문에 그렇죠. 일치하죠. 자, 그 다음에 47번. 这只船非常大. 자, 船은 배고요. 只는 배의 양사입니다. 자, 이 배는 굉장히 커요. 非常大.可以坐几千人. 자, 탈 수 있습니다. 자, 坐는 앉다라는 뜻도 되지만 교통수단에 타다라는 뜻도 되죠. 그래서 몇천 명 탈 수 있어요.
크니까 배가. 자, 그런데 밑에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那只船有几千米高. 几千米高. 자, 저 배는 자, 몇천 미터 된다가 돼요. 이건 그냥 헷갈리게 한 거예요. 이건 여기서는 그냥 몇천 명이 탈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몇 미터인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X가 되는 거죠. 여기서 미는 미터를 뜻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48번은 조금 길지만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볼게요. 在我去北京之前，在天津也住了半年. 자, 여기까지. 내가 베이징에 가기 전에 천진에도 반년, 즉 6개월 살았었어. 반년 하면 6개월이란 뜻이죠. 但是 여기서 전환이 있죠. 그런데, 그러나 那都是我在上海定居之前的事了. 그러나 여기서 중요해요. 그 모든 것은 어떤 거다? 내가 상하이에定居 정착이에요. 정착. 자, 定居之前的事了. 상하이 정착하기 전에 일이지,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은 지금 상하이에 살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我现在住在天津. 나는 지금 천진에 삽니다. 아니죠. 아, 그렇죠. 예전에 6개월 동안 살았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과감하게 뭐다? X가 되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문제 풀어나가도록 할게요. 49번. 자, 兴趣是最好的老师。如果孩子对一件事很感兴趣，那一定会做好那件事。 자, 兴趣 하면 취미를 뜻해요. 자, 취미는 뭐다? 最好的老师. 가장 좋은 선생님이다. 如果 만약에 아이가 孩子对一件事很感兴趣 어떤 일에 흥미를 느낀다면 那他一定会做好那件事. 그럼 그는 반드시 뭐 할 거예요? 그 일을 잘할 거다. 그렇죠. 흥미가 있으면 그 일 아무래도 잘하게 되어 있죠. 자, 그랬더니 밑에 자, 我们应该让孩子对事物产生兴趣。我们应该 우리는 해야 합니다. 무엇을요? 아이로 하여금 그 일에 흥미를 느끼도록 해줘야 된다. 그렇죠. 产生하게 되면 생기다. 자, 兴趣 흥미. 그렇죠. 흥미가 생기다. 자, 그렇죠. 그래서 얘는 맞습니다. 일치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50번. 张先生.张先生可能还不知道这件事情. 장 선생님 아마도 이 일 모를 겁니다. 자, 他昨天没来上班. 왜냐면 그는 어제 출근하지 않았어요.
자, 你给他打电话，给 누구 打电话, 누구에게 전화를 하다. 당신이 그에게 전화 좀 해주세요. 전화해주세요. 你给他打电话，请他准备一下. 그가 준비할 수 있게끔 준비하게 좀 전화 좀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 밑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张先生要打电话. 장 선생님이 전화를 하려 한다. 아니죠. 나중에 전화를 받겠죠. 그렇죠. 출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일치하지 않으니까 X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3부분입니다. HSK 2급 독해 3부분 푸셨습니다. 자, 4부분은 자 보세요. A, B, C, D, E, F가 있고요. 밑에 51번부터 55번까지가 있어요. 그렇죠? 자, 알맞은 대화를 서로 골라주시면 되세요. 해석을 먼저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부분 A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자, 我看过那个电影还不错。我看过那个电影还不错。B. 妈妈，我们去跑步吧。 우리 조깅해요, 엄마죠. 자, 妈妈，我们去跑步吧。 오케이. 자, C는 我们要向他学习. 우리는 그를 본받아야 해요. 걔한테 배워야 돼요. 我们要向他学习. 자, D. 你比他大2岁. 자, 이건 비교문이죠. 그렇죠. A는 B보다 어떠어떠하다. 그렇죠. 자, 그런데 你比他 너는 그보다 따. 나이가 많다는 뜻이에요. 몇 살이나. 2岁. 구체적인 수량이 나와 있어요. 그렇죠? 두 살이 많다. 자, 그 다음에 E. 他在哪呢? 어디 있지? 그는 어디 있어요? 你看见他了吗? 보셨습니까? 봤니? 자, 그 다음 F. <clears throat> 她很漂亮. 그녀는 예쁘고요. 对人也很好와. 남한테도 사람에게도 很好 잘한답니다. 对 누구 很好 하면 누구 누구에게 잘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51번부터 55번까지의 문제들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잘 매칭을 시켜주셔야 돼요. 예시에 보면 他还在教室里学习。他还在教室里学习. 자, 그는 아직 어떻게 해요? 어디에서? 교실에서 공부를 한다라는 문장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그렇죠? 그럼 얘는 2래요. 그러면 여기 밑에는 뭐예요? 정답 2가 나올 수가 없죠. 자, 그러면 51번 가볼게요. 你觉得那个电影怎么样? 이라고 물었어요. 怎么样?怎么样? 어때? 라고 물었으니까 나의 의견을 얘기를 해줘야 돼. 재미있었다라든지 못 봤는데라든지.
그런 내 의견을 얘기할 수 있는 문장이 어울릴 것 같은데 여기에서 보시면 자, 电影을 얘기하고 있는 A가 약간 근접해요. 그래서 근접하니까 한번 가서 해석이 잘 맞으면 얘가 정답이 되는 거죠. 한번 읽어봐요. 자, A 어떻게? 我看过那个电影. 나 그거 본 적이 있어. 자, 동사 뒤에 过가 나왔어. 그러면은 그 경험을 해본 적이 있다죠? 看过, 나 본 적 있어. 무엇을? 那个电影. 저 영화 본 적 있지. 봤는데 还不错. 괜찮던데요? 不错는 괜찮다. 还는 그럭저럭. 괜찮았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怎么样이라고 물었으니까, 어때? 라고 물었으니까还不错. 괜찮던데? 이렇게 대답해 주는 거 어울리죠? 그러니까 51번 정답은 과감하게 A라고 써주면서 자, 밑에 쭉쭉 내려가요. 자, B 52번 보시면 여기 보면 但是가 나왔어. 전환이죠. 但是 그런데, 그러나 你要知道, 너 알아야 돼. 知道 알다란 뜻이죠. 要는 뭐뭐 해야 한다. 그러니까 너 알아야 된다. 당신은 알아야 합니다. 你要知道 무엇을 내가 알아야 되는 게? 자, 你没有他高.你没有他高. 왜? 没有가 뭐지? 没有는 없다입니다. 그렇죠. 없다란 뜻이 있는데, 자, 비교문에서 우린 没有를 배웁니다. 어떻게 배우냐면, A 没有 B 하게 되면은 A 没有 B 하면 A는 B만큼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A 没有 B는 A는 B만큼 뭐뭐 하지 않아. 자, 예시로 자, 这个没有那个好.这个没有那个好. 막 친구랑 뭐 고르고 있는데 에이, 这个没有那个好. 이건 저것보다 예쁘진 않은데? 이렇게 얘기할 때예요. 그러니까 비교문을 배울 때 이걸 배웁니다. 자, 그러면 살짝쿵 살짝쿵 볼게요. 자, 여기서 우리 비교문 나온 거 하나 있었잖아요. 어떤 거? 몇 번? 어떤 거였죠? 그렇죠. D 보시면 你比他大2岁라고 돼 있잖아요. 너는 그보다 2살 많잖아. 예, 그렇지만 너 알아야 된다. 걔는, 당신은 그보다 크지 않다는 것을요. 요렇게 매칭을 시켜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53번 넘어가겠습니다. 医生说, 자, 의사가 얘기를 했어. 자, 医生说, 의사가 얘기를 했습니다. 무엇을? 자, 多运动对您的身体好라고 했어요. 자, 의사가 얘기를 하기를 多运动, 多运动, 운동을 많이 하는 거예요. 운동을 많이 하는 것은, 자, 요것도 약간 좀 패턴인데, 자, 对 뭐뭐 很好, 对好라고 되어 있네요. 您的身体, 너의 몸에 좋다. 아, 즉, 의사 선생님이 운동을 많이 하는 게 건강에 좋다라고 말씀하셨대요. 아, 医生说 뭐? 多运动对您的身体好. 그러면 운동 관련된 거라든지 이런 얘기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한번 B 보세요. 엄마, 그러니까 우리 저기 뭐지, 조깅하러 가자, 달리자.
妈妈我们去跑步. 跑步가 달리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조깅하다, 달리다. 그러니까 엄마 있잖아, 우리 조깅하러 가. 의사 선생님이 운동을 많이 해 몸에 좋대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아, 身体好, 多运动, 운동, 운동, 跑步 연관성이 있죠? 이렇게 엄마한테 얘기하듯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54번 보실게요. 你找了女朋友? 와우! 너 여자친구 찾았니? 찾다란 뜻인데 여기서는 생겼냐라고 물어보면 되겠다. 그죠? 你找了女朋友?他人怎么样? 궁금하잖아. 걔 어때? 그 사람 어때요? 怎么样 또 나왔어요. 怎么样? 어떤데? 어떤데? 예쁜가? 착한가? 뭐 이러는 얘기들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앞에 보면 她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她很漂亮. 오, 예뻐. 예쁘고, 对人也很好. 남자로 해야 되겠네요. 그죠? 对人也很好. 남한테도 참 잘한단다. 사람한테 되게 잘해. 그러니까 참 사람들한테 잘하는 거예요. 对人, 对人 누구에게? 사람에게 也 도, 도. 很好. 잘해. 좋겠다. 자, 그래서 여기 54번에 어울리는 대화는 어떤 거? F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55번. 자, 他在3年的时间里写了4本书라고 돼 있어요. 자, 他는 그는, 자, 여기 빼버리고 한번, 자, 写了 썼다. 무엇을? 4本书 4권의 책을 썼대요. 근데 어떤 기간 동안? 在3年的时间里 3년이란 기간 내에, 그 기간 동안 4권의 책을 썼대요. 와. 그럼 어때? 와, 진짜 잘한다. 부지런하시다. 배워야 된다. 요런 말이랑 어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C에 있는 我们要向他学习. 자, 向 동그라미 学习. 누구누구에게 본받다. 누구누구를 본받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게 좀 눈에 들어오죠. 그를 본받는다. 要 해야 한다. 要向他学习. 그를 본받아야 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그렇죠? 오케이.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56번부터 60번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A, B, C, D, E 5개가 있고요. 밑에 5개가 있어요. 자, 같이 보실게요. 今天我第一次做菜. 오늘은 제가 第一次 하면 네, 쭉 밑줄 그시고 뭐다? 처음 做菜 요리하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처음 요리했어요. 그래서 뭐 맛이 어떠냐, 맛있었냐, 뭐 이런 것들 얘기 나올 것 같은데요. 자, 그 다음에 B는 下课后我们去打篮球好不好?
수업을 끝난 후에 我们去打篮球 밑줄 그시고 농구를 하다. 그렇죠. 농구하러 가는 거 好不好? 어때? 라고 했으니까 좋다, 안 좋다, 아니다, 싫다 요런 얘기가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C. 他是我弟弟的中学同学. 그는 누굽니까? 그는 뭐뭐이다. 我弟弟다. 내 남동생의 中学同学래요. 중학교 동창이랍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D. 你们听懂我说的话了吗?你们听懂 되게 중요하죠. 듣고 이해하다. 알아들었나요? 我说的话了吗? 제가 한 말 알아들으셨어요? 오케이. 자, 이, 请问,请问去机场怎么走? 저기요, 여쭙겠는데요. 저기요, 여쭙겠는데요. 去机场. 뭐죠? 공항에 가는 거 怎么走? 어떻게 가야 돼요? 怎么走? 어떻게 가야 돼요? 이렇게 물어볼 때 쓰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봅시다. 56번부터. 大家好，我姓王，是新来的汉语老师。大家好，我姓王. 뭔가 소개를 하고 있다. 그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왕씨입니다. 是新来的汉语老师. 자, 새로운 중국어 선생님이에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 말 알아들었나요? 제 말 잘 이해하셨나요? 혹시 내 말이 너무 빠른가? 알아들으셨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띠가 어울린 거죠. 你们听懂我说的话了吗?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57번. 전환이 돼 있어요. 但是라고 돼 있어요. 그러나라요. 그너라. 그러나. 우후. 자, 妈妈说 엄마가 말씀하시길 很好吃 맛있다라고 하셨어. 她吃了很多 많이 드셨단다. 엄마는 吃了 먹었다. 很多 많이 드셨어. 무엇을? 뭐를? 그쵸? 내가 오늘 처음 요리했는데 今天我第一次做菜。但是 근데 좀 성공적이었어요. 못할 줄 알았는데 但是妈妈说很好吃 뭐뭐뭐 얘 맛있다요 하면서 她吃了很多 많이 드셨다. 오케이. 자, 우와, 날씨 너무 더워. 天气太热了. 날씨 너무 덥잖아. 我想游泳. 想은 무엇 무엇을 하고 싶다. 그렇죠. 뭐 하고 싶어요? 游泳 하고 싶대. 游泳은 운동입니다. 아, 운동이 아니죠. 자, 수영입니다. 운동에 관련된 거 여러분들 단어를 아셔야 되거든요. 수영, 농구, 야구, 축구, 뭐 탁구 이런 것도, 예, 그다음 뭐 스키, 스케이트 이런 것들 알아두면 좋지요. 자, 그랬더니 나는 뭘 하고 싶대요. 그래서 뭐 물어봤나? 뭘 하고 싶은지 이제 그런 대화들 한번 찾아봐요. 어떤 감 될까요? 그렇죠. 야, 우리 수업 끝나고 농구 한판 농구 치러 가는 거 어때? 아, 야, 날씨 너무 더운데 나는 수영하고 싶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下课后我们去打篮球好不好? 아, 天气太热了，我想游泳。我想游泳。 아유, 더워 죽겠네. 무슨 농구. 농구는 무슨 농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59번.
他们向我问路. 자, 向 누구누구를 향해, 누구누구에게라고 보시면 돼요. 问路, 길을 묻다. 그러니까 누구에게 길을 묻다라고 할 때 向 어떤 누구 대상자 问路라고 해요. 그래서 그들이 나에게 길을 묻다. 일단 이렇게. 但是 그러나 아, 那时候我还听不懂. 그 당시에는 그때 나 못 알아들었다. 어떻게 请问去机场怎么走라고 물었단 말이에요. 그들이 나한테 길을 물었는데 아, 나 못 알아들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되게 많이 틀렸어요. 우리 수업할 때. 왜냐면 여기 听不懂이 있으니까 오, 여기 听懂 있다. 뒤에 아싸 얘는 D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예, 물론 단어가 비슷한 게 있으면 확률적으로 맞을 수 있지만 끝까지 이거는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함정일 수도 있거든요. 알죠? 听不懂 들어가고 여기 听懂 들어갔다고 해서 얘가 무조건 답은 아니에요. 무조건 끝까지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60번. 我的天哪. 나의 하늘아. 이게 뭐예요? 자, 我的天哪 하면 뭐냐면 나의 하늘, 즉 oh my god이란 뜻이에요. 어머나 세상에나. 我的天哪 이렇게요. 哎，你们认识? 너희들 안다고? 어머머머, 这怎么可能? 이게 어떻게 가능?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야? 와우. 你们怎么？你们认识？这怎么可能? 걔는 제 남동생이 중학교 동창이에요. 이렇게 C랑 어울리는 거죠. 그렇죠? 아, 他是我弟弟的中学同学. 에이, 我的天哪! 아니, 你们认识? 너 서로 안다고? 你们认识? 너희들 안다고? 这怎么可能? 이게 어째서 가능? 어떻게 가능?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 여러분들 4부분까지 푸셨고요. 혹시 1, 2부분을 안 보신 분들은 제 영상이 있으니까 보시고 지금 HSK 2급 독해는 이러한 수준입니다. 여러분 혹시 시험을 보시거나 HSK 2급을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